혹시 기침이 잦아지면 약부터 찾으시나요? 사실 약보다 먼저 떠올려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. 바로 배입니다. 의료 전문가들에 따르면 배 속에는 루테올린 성분이 들어있어 기관지 염증을 줄이고 기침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여기서 잠깐 화면 두 번 누르면 건강이 더 가까워집니다. 또 풍부한 수분과 식이섬유는 속을 편안하게 하고 변비도 예방해줍니다. 비타민C는 면역력을 높이고 피로 회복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. 그래서 옛날부터 어르신들은 배를 달여 배숙으로 드셨죠. 기관지 건강을 위해 혹은 피로할 때 따뜻한 배 한 잔. 그런데 흥미로운 건 배를 먹을수록 목이 편안해지고 목이 편안해질수록 또다시 배가 생각난다는 겁니다. 이 반복이 배의 진짜 힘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도 기침이 나면 약을 찾으시겠습니까? 아니면 배 하나를 꺼내 드시겠습니까? 그리고 내일도 같은 고민을 하시게 될 겁니다.